백골 기선제압 이빨 독백. 어, 오늘은 맛있는 점심시간입니다. 어, 수원북문 여자친구가 우리 집 와가지고 둘이서 오붓하게 지금 식사 시간을 즐기고 있어요. 여친이 <laughs> 제가 어, 동영상 찍은 걸 보고 빨리 밥 먹고 얼른 도망가야지. 이거 찍, 찍고 찍어가지고 올리는 걸 제일 싫어해요. 또 <laughs> 어, 인생 살다 보면 뭐 어쩔 수 있나요? <laughs> 여자친구요. 아시바의 전설 그 동생이 이 스마트폰에 어, 딱 장착해갖고 찍을 수 있는 봉을 줘가지고 아주 요긴하게 지금 잘 사용하고 있어요. 아, 여자친구가 아주 이렇게 점심을 맛있게 먹고 있어요. 날씨가 더운 관계로 어, 런닝샤스, 까만 런닝샤스를 포즈가 레슬링 선수 같죠? <laughs> 레슬링 선수 같습니다. 얼마나 밥을 복스럽게 먹는지 부잣집 맏며느리 같아요. 아주 밥을 복스럽게 먹습니다. 제가 이빨 까도 어, 이런 동영상 찍는 걸 싫어하기 때문에 신청 코녕도 안 해요. 콧방귀도 안 낍니다. 지금. 묵묵히 밥만 먹고 있어요. 자, 여기 보시죠. 음, 이쪽에는 음, 테레비가 또 나와요. 테레비, 티비도 나오고, 음. 아, 이 거치대 있으니까 여기저기 재밌게 찍을 수 있어요. 쫙 돌려가면서 여자친구가 신청 코녕도 안 끼고 콧방귀도 안 끼고 열심히 밥만 먹네요. 빨리 먹고 도망간다네.
아유, 김치가 이렇게 쳤어.
김치?
아이, 먹어봐.
응, 알았어. 또 이게 수원북문 여자친구가 정이 많아가지고 집에서 음, 와, 맛있네요. 감자, 감자를
농사지었어. 광교 저기 주말 농장에서.
음, 주말농장 광교 그 수원 수원의 명소 광교산에서 주말농장에서 농사지은 거 해가지고 나 이렇게 감자를 또 쫄깃쫄깃하게 음, 쫄았네. 음, 이 맛이야. 기가 막히네 맛이. 음, 똑소리 납니다. 내가 유일하게 존경하면서 사랑하는 여자친구하고 밥을 먹으니까 아, 밥이 밥맛이 뒤지게 맛있어요. 뒤지게. 음, 엊그저께 등푸른 생선 두 마리에서 워낙 커가지고 두 마리 남은 거예요. 어제 점심시간 먹방 동영상 나, 어, 찍어서 올렸는데 먹고 남았어요. 워낙 생선이 커가지고. 음, 맛있다.
이명수도 맛있고 고등어 조림도 맛있고.
고등어를 먹어.
아, 이거 또 고등어 두 마리를 사가지고 한 마리는 냉장고에 보관하고 한 마리를 고등어 조림으로 해가지고 또 이거 먹습니다. 음, 맛있다. 뭘 먹을지 모르겠네. 맛있어.
공사대금을 부풀려 회사 돈을 빼돌리는 등 모두 칠십이억 원 상당의
이것도 맛있고 저것도 맛있고.
다만 재판부는 조국 전 장관 일가와 조 씨의 검은 유착 관계는
식탁에서 꽃나무를 많이 올려놔가지고 좁아가지고 음, 방에서 편하게 여자친구하고 저하고 둘이 오붓하게 그냥 식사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교수의 가담 정도에 대해서도 구체적인
날씨가 더우니까 여자친구 어, 딱 패션 스타일이 아, 그레코는 마냥 어, 레슬링 선수 같은 <laughs> 복장을 하고 먹습니다.
대여라고 판단했습니다. 정 교수를 공범으로 볼 수 없다.
여자친구가 은근히 살이 포동포동 쪘어요. 잘 먹으니까. <laughs> 부잣집 맘매니 같이 포동포동합니다.
금융위원회의 사모펀드 조 씨에게도 아예 무죄로 판단했습니다.
인상이 참 좋아요.
하지만 검찰 압수수색 등을 대비해 사모펀드
빨리 꺼라.
이제 서서히 나옵니다.
관련 증거를 없앤 혐의에 대해선 조 씨가 인정될 뿐 아니라 정 교수도 재판부는 밝혔습니다.
이제. 빨리 꺼라 하고. 찍어서 올리는 거 제일 싫어하는데. 참 인생 살다 보면 재밌어요.
공범의 최종적인 범죄 성립 여부는 방어권이 보장되는 해당 재판부에서 판단돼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최혜경입니다.
그냥 이거 간식으로 먹어.
간식으로? 간식으로 먹어도 되겠다, 그래도.
오늘부터 한국인의 유럽 입국이 다시 가능해집니다.
아.
유럽연합이 국경 개방에 이어서
자기야, 고등어 먹어봐.
안 먹어.
고등어 조림.
코로나십구 상황이 안전하다고 판단된 열네 개 나라가 대상이어서 중국은 조건부로 포함됐고 미국은 제외됐습니다. 마리 양민우 특파원이 전해드립니다.
내가 이 고등어 조림에다 있잖아요. 아, 칼라풀로 그냥 넣어놨어요. 음식을 조리해갖고 여자친구가 놀래 자빠지고 안 먹은대. 여기다가 오이, 오이김치 조림을 넣어놓고 좀 파김치 아주 엄청 신 걸 또 넣고, 어, 김치, 뭐 콩나물, 또 마늘, 어, 또 뭐 참깨 뭐 여러 가지를 넣었더니 놀래 자빠졌고 안 먹, 안 먹는 거예요. <laughs> 저는 워낙 칼라풀 식성이 좋으니까 저는 뭘 갖다 놔도 잘 먹습니다.
제외됐습니다. 최근 이 주 동안 신규 확진자가 이유
음, 먹고 버려야 돼, 이건 다.
여자친구가 이명수 고기는 참 잘 먹네.
평균 수준, 즉 십만 명당 열여섯 명을 넘지 않는 나라들로 안정했는데 감염 폭증세로 돌아선 미국은 빠진 겁니다.
이명수 고기. 여기가 이명수 고기 참 잘 먹어요, 여자친구.
반면 중국에 대해서는 입국 제한을 풀기로 했습니다. 중국이 이유 회원국 시민들의 입국을 허용할 경우에 한해서입니다.
나는 이명수 고기도 잘 먹지만 개인적으로 또 고등어를 되게 좋아해요.
이유 스물일곱 개 회원국과 스위스, 노르웨이 등 솅겐 조약 가입국들까지 국경이 풀리지만 당장 관광객의 늘기는 미지수.
고등어 고기가 은근히 또 제 입맛에 딱딱 맞아. 간도 딱 맞아가지고
유럽 내에서도 코로나십구 재확산으로 독일과 포르투갈 등이 일부 지역에 다시 봉쇄령을 내렸기 때문입니다.
고등어 고기를 먹으면 완전 밥맛이 똑 나요.
한국처럼 유럽 지역을 다녀올 경우 돌아와
그래서
물김치도 먹는다며.
자가격리를 해야 하는 국가들부터
고등어 구이하고, 아,
먹고 치운다며.
해당 여행객이 유럽을 찾을지도 의문입니다.
물김치! 이거 물김치 기가 막히게 좋아요. 와,
유럽 지역은 코로나십구 상황에 따라 입국 국가 명단을 이 주마다 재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음,
마리아 케이비에스 뉴스.
물김치도 그래갖고,
최근 미국 내 신규 확진자는 하루 사만여 명에 달하는데요. 공포 벽을 이끌고 있는 트럼프 행정이 지금 이대로 가다가는 하루 십만 명씩 확진자가 나올 수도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음, 물김치 깜빡 까먹을 뻔해. 음.
민주당 대선 후보 바이든 전 대통령은 트럼프 행정부가 통제력을 상실했다면서 비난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여자친구가 이 맛있는 물김치를 그냥
서지영 특파원입니다.
쓰레기통에 버리라는 거예요. 쓰레기통에. 와, 나 너무 아까워가지고 이제 옆으로 아껴서 먹는 건데 쓰레기통에 버리라는 거예요.
신규 환자가 늘고 있는 플로리다주는 독립기념일 연휴에 연기한다고 밝혔습니다. Close our beaches this weekend, mainly because holiday weekends especially are known for
오늘 또 낮에 와가지고 쓰레기통에 버리기 힘들면, 야, 화장실 변기통에 버리라는 거예요. 와, 나 얼른 안 버리고 아껴놨다가 지금 먹는 거 지금.
애리조나주는 영업환경을 폐쇄하기로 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재확산을 막기 위한 긴급
와.
그런 얘기를 변기통에 버리라 한다고 그런 얘기를 하면 어떡하냐.
처방입니다. 미 보건보건국과 의료 청문회에서 플로리다, 텍사스, 캘리포니아, 애리조나주 등 네 개 주가 신규 환자의 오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그런 건 올리는 거 아니야. 그런 거 올리지 마. 꺼.
아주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다며 재개를 서둘렀던 주에 쓴소리를 했습니다.
너만 보고 꺼.
하나, 둘, 셋, 짱!
확진자가 하루